김치만 듣고 있어. 아빠인가 봐.
이거 아파트 단지 내에 있어서 그냥 지나칠 수도 있겠다. 카페인지 모르고.
어. 아, 여기 킹스맨. 뭐 유명한 사람 있어.
근처에 많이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물타기도 물타기죠, 약간 기본이.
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안 좋아.
와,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한다. 여기 티 종류랑 저거 먹으려면 약간 티 종류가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.
어. 그래, 자기 티 먹어요.
찻잔 귀엽다.
뭐야, 자기는 그냥 이거 주전자로 이렇게 입 대고 먹는 거야?
아니야, 밑에가
아, 밑에가 잔이야?
잔이야. 휘낭시에 사이즈가 진짜 크다. 엄청 커. 손가락 길이보다 더.
손가락 길이보다 더 커.
진짜 손가락 길이보다 더 길어. 크다.
내가 지금 맡고 있는 데가 동촌인데 동촌에 한 250개 신기한 건 뭐야?
그냥 아는 척한 거지.
아니야, 이거 내가 눈치가 빨라. 내가 처먹고 있다.
나폴레옹 과자점이라고 되게 유명한 약간.
이것도 해치고 또 눈에 아, 귀여워.
아, 갑자기 비로 바뀌면서 땅이 엄청 질퍽질퍽해졌어.
아,
오늘 일단 밥 먼저 먹자. 6인 것 같아.
빨리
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어요. 저는 뭐 잘 보니까.
이게 맛있는 거야?
오, 맛있겠다. 뜨끈뜨끈하겠다. 눈도 오고 비도 오고 그래서. 괜찮아요?
삼계탕 약간 육수가.
삼계탕 같은 그런 느낌이야? 육수가? 아,
닭육수라서 그런지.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해초인가?
약간 바다에서 나는 거 아닐까?
해초처럼.
아, 그런 느낌이야.
음, 되게 많다. 파랑, 여섯.
물 전보도시락 부어야지. 5개만 넣었어.
네네.
요,
물 모자랄걸?
아, 한 번 더 부어야지.
방 넘칠 뻔했다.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났어? 요새 나도 이거 봤었는데 우리는 이거 먹을 수가 없겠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먹는 날이 오는구나.
아, 네, 저희도 둘이는 못 먹으니까 한번 이렇게 만날 때 한번 먹자 그냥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.
응, 응, 응. 도전을,
아, 맛있다.
그러니까 맛있어?
어.
다행이네.
안에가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.
응,
음, 어, 소리가.
응, 응. 이거 자기 거. 응, 됐어.
오.
먹어볼죠?
응, 먹어봐 먼저.
나.
어때?
하루 이틀에 다린지를 모르겠네.
익었어? 아님 짜?
익었는데 좀 짭조름한데 나는 나쁘진 않습니다.
응, 물을 더 넣어? 물을. 음.
음.
의외로 도시락이 인기가 많네.
<laughs> 아, 오랜만에 먹어서.
<laughs> 음, 전보 도시락 사오길 잘했다.
근데 불기 전에 일단 빨리 먹어줘야 돼서.
음, 음.
응, 둘이 나눠 먹으면 되겠다.
내 애정하는 자전거인데 내가 무거워서 탈 수가 없다. 내 몸이 무거워서. 커피.
아,
오, 그래.
아, 밀크저브 여기 있었네. 여보 산 거 있었네. 그게 뭐야? 꽃이야?
네.
음.
아, 웃고 있는 꽃이야.
우와, 예쁘다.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새해 축하합니다.
새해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가족 새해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저 생일 축하합니다.
후, 빨리 아무나 불어, 불어, 불어.
오,
<laughs> 오,
와, 이거 진짜 실하다.
딸기가 엄청 많아서 좋아.
음, 달달해.
쭉. 쭉. 음, 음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아,
이럴 수가.
우리 집안 이겼어.
괜찮아. 한 번 더 있잖아.
응.
어, 아, 이거 세기의 대결인데.
깨야 되는
<laughs> 일자, 일자, 얼른, 일자.
거기 그냥 거기 꽂고. 어.
아, 그치.
어, 점점 나왔어.
아싸. 어, 위에 지금 거의 동점.
<laughs>
초록색이 점프야.
먹었다, 먹었다.
오, 어,
어, 조심해. 통통통.
맞아.
야.
아, 저거 먹어야 돼?
깃발 먹어야지 생명 연장할 수 있는 걸걸.
생각해라.
아, 이렇게. 아,
와, 되게 많이 왔다.
어.
오, 도착했어.
네.
도착했어.
어, 도착했어?
야,
점수.
아, 2014.
우와, 새해 아침부터 또 떡국까지. 와, 소고기 떡국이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스내피 가든.
오, 맛있겠다. 아니, 이게 뭐지? <laughs> 형부의 정말 장난 아니야.
아, 아이템들이.
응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, 넷,
음.
하나, 둘, 셋. 마블이라는
우와,
아,
이름을 써놓은
엄청 고급지다.
왜 이렇게 고급지게 만들었지?
대리석이래, 마블이 대리석.
우와, 이거 뭐야?
파란 대리석.
어, 좋아 보인다.
진짜 좋아 보인다.
엄청.
오,
우와, 우와.
와, 이거 왜 이렇게
오, 제주랑
처음 보는 거야?
좋아 보여?
좋은데?
어.
84만 원?
아, 이제
85만 원?
90만 원,
설 걸려서 완전 망했다.
정말.
90만 원,
<laughs> 딸딸 끓고 있어?
100만 원도 안 돼?
90만 원이고
대출 받아야 되지, 그러면. 은행에서.
뭐, 땅 팔아요?
빚낼 거예요?
어, 땅 팔아.
90, 94만 6, 7, 8, 8이 누구?
좋았어. 팔이 내 거야.
어,
내 거 얼마지?
건물, 빌딩.
100만 원밖에 안 왔네요. 100만 원만 주세요. 네.
정말 짱이다.
이거 왜 이렇게 게임 잘해?